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라인 이천이십일 청년과학기술인 채용설명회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기업은요. 학술 연구 용역, 과학기술 분야 정책기획, 정부정책 지원 사업의 전략기획을 전문으로 하는 컨설팅 기업입니다. 더 비엔아이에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만나 뵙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과학기술 혁신을 통한 보다 나은 미래를 꿈꾸는 컨설팅 기업 더비엔아이 소속 강슬기 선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더 비엔아이에서는 다양한 데이터를 다루고 분석하는 만큼 어, 창의적인 과학 인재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더 비엔아이의 채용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소개 컨텐츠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기업이 어떠한 기업인지 또 원하는 인재는 어떤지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채용 동향과 복리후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 더비엔아이 주식회사는 중앙정부, 공공기관, 지자체 핵심 발전 전략과 산업정책 수립을 주요 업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특정 산업군이나 지역 또는 이슈에 대해서 정책 사업을 만드실 때 저희와 같은 컨설팅 기업을 많이 이제 찾아주세요. 물론 저희가 특정 이슈에 대해서 좀 공고가 나오면 제안을 먼저 드리기도 하고요. 이 과정에서 저희는 국가와 협업하는 민간 브레인뱅크 역할을 좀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뜻을 담아서 저희 회사명이 Focus Business Through Network Create Insight를 담아서 좀 축약어를 가지고 있고요. 또 저희 회사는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에 설립돼서 오십 명 내외의 좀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간략하게 좀 몇 가지 연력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희 천구백구십육 년 비아글로벌이라고 모태 기업에서부터 이제 설립이 시작이 돼서 이천팔 년에 경영혁신형 중소기업 인증을 받고 이천구 년 정부 지정 기술거래 기관으로 지정된 후 이천십 년에 지식경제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과 십이 년에 걸쳐서 특허평가 시스템이랑 시장성 평가 프로세스에 대한 특허 등록을 하였고 지금 업무를 하면서도 저희가 이 특허를 활용해서 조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컨설팅 기업이라고 하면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무엇을 하는 곳이지 이렇게 좀 애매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시간을 좀 빌어서 무엇보다도 좀 저희 회사 어떤 회사이고 또 무슨 일을 구체적으로 하는지 좀 사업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저희, 저희 기업이 이제 주요적으로 하는 사업 분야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예비 타당성 조사 기획입니다.
어, 예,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예비 타당성은 국가에서 총 사업비 오백억 이상의 좀 대형 개발 사업을 시행하기 전에 재정 투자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적정성과 타당성을 검토하는 제도예요. 이제 이때 예비 타당성을 조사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사전 검토 자료랑 좀 체계적인 계획 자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고객사의 니즈에 따라 대규모 재정이 어떤 목적으로 좀 어떻게 쓰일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계획과 전략을 컨설팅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기관 발전 전략 및 알앤디 전략 수립입니다. 여러 공공기관을 비롯해서 중소, 중견기업 등이 좀 향후 특정 산업과 영역에서 좀 경쟁 우위를 갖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야 할지 구체적인 발전 전략과 알앤디 전략을 컨설팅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는 이제 다양한 분야의 전공사, 전공 이제 자랑 전문, 전문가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분야를 확보하고 있지만 최근에 가장 활발하게 하고 있는 산업 분야를 꼽자면 아무래도 전자, 자동차, 디스플레이, 반도체 산업 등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좀 이슈로 꼽자면 탄소 중립 같이 이제 친환경화 대응 전략이라든지 소부장 경쟁력 확보 방안에 대해서도 저희가 많이 고민을 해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자연스럽게 세 번째 영역인 과학기술 및 산업조사 분석 사업 영역에 대해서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국가 연구개발 사업 성과평가 및 분석 사업 영역입니다. 그 국가에서는 이제 많은 과학기술적 영역과 산업에 굉장히 많은 연구개발 투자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어, 이십일 년 기준으로만 해도 그 규모가 이십칠조 정도로 굉장히 그 규모가 커요. 이러한 방대한 양의 국가 연구개발 사업을 전반적으로 평가하고 분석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이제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또 이제 이 향후 국가 알앤디 사업을 하시는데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한 제언을 해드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밖에도 이제 다양한 정책 또는 학술 연구에 대해서도 저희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유치한 고객사는 약 이백여 개가 되고 또 천오백여 개, 천오백여 개의 과제를 수행하였습니다. 저희가 또 과학기술 분야의 정책기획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거래기관의 특성이 뭐 출연 연구기관이 사십사 퍼센트, 공공기관이 이십오 퍼센트로 좀 공공 쪽의 성향이 강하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는 좀 공공기관을 좀 사례로 말씀을 드리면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이라든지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또 코트라 등의 출연연이 있겠고, 또 전라북도, 대구광역시, 충청남도 등의 지자체, 그 다음에 이제 해양수산부나 국토교통부 등의 중앙부처가 있겠습니다. 정책에 대해서 이렇게 부처도 있고 공공기관도 있는데 이렇게 뭐 저희 같은 컨설팅, 민간 컨설팅 기업이 도대체 이제 과학기술적 정책 기획에 있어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또 구체적으로 또 아시, 아시는 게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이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에 한일 무역 분쟁 이슈가 굉장히 뜨거웠었죠. 당시 우리나라는 특정 이제 소재 부품에 대해서 일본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일본이 이제 핵심 소재에 대한 그 수출을 이제 제한하겠다고 발표한 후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굉장히 발빠르게 대책 논의를 하셔, 하였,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의존도가 높은 소재 부품 개발에만 좀 육조에 달하는 이제 알앤디 금액이 들어갔고, 출연연 그 연구기관 입장에서도 소부장 알앤디에 대한 과제가 갑자기 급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거대 규모의 투자 금액이 마련되었으니까 또 사회적, 산업적으로 효과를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는 투자 전략이 필요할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저희가 얼마만큼 어떻게 투입되어야 할지, 또 민간 기업의 니즈는 어떠, 어떤 것을 가지고 있을지 정책과 민간 사이에 좀 연결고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민간 기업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수요 조사를 하고 심층 인터뷰를 하고 또 현황 분석을 하고 산업 분석을 해서 니즈를 확인하고 중앙부처와의 니즈를 또 파악해서 핵심 수요를 찾아가는 좀 연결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같은 맥락에서 저희가 또 그 탄소 중립 이슈가 굉장히 부상하였죠. 그래서 산업 전반의 탄소 중립 기술을 좀 적용하기 위해서 중앙부처가 움직이고 있고 또 민간 중소중견 기업에서도 수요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최근에 산업부 입장에서 탄소 중립 이슈에 대응하기 위해서 대규모 기술 개발 사업을 컨설팅해 드린 바 있습니다. 아까 대규모 재정 사업에는 저희가 예비 타당성 제도가 추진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저희 회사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총 팔 년 동안 육 점 칠조 원에 달하는 대규모 재정이 들어가는 대형 사업의 기획을 총괄을 맡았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회사 업무를 들으시면서 대충 눈치를 채셨겠지만 저희가 원하는 인재상에 대해서는 이렇게 네 가지로 좀 구분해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는 데이터와 자료의 해석 능력, 그리고 문제 발굴 및 해결책 도출 능력을 보유한 전략적 사고 인재입니다. 저희가 컨설팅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그 저희 회사 내부로 되게 쏟아지고 있거든요. 뭐 상업적, 정책적, 사회적 그 많은 데이터 속에서도 어, 핵심 데이터를 찾아서 좀 정보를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좀 사고적 능력을 가진 인재를 먼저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러한 이제 데이터를 또 생각과 말을 글과 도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논리적인 인재가 또 저희가 우선시하고 있는 인재상입니다. 좀 전략적 사고를 시각적으로 연출 가능한 논리적인 분이시라면 저희가 굉장히 우선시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창의적 사고와 열린 마음입니다. 좀 그릇되고 편협한 사고방식은 저희가 이제 컨설팅함에 있어서 결과를 왜곡시키는 사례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좀 열린 마음으로 좀 부-, 거래처와 또 저희 내부 인원들의 어떤 의견들을 조금 취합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을 또, 어, 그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고객 또는 조직 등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을 적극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인재입니다. 모든 기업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컨설팅업은, 어, 저희가 이제 그 서로 의사간을 좀 커뮤니케이션하는 과정에서 상, 저희의 이제 생각을 또 상대방에게 설득하고 또 내부 조직 인원들끼리 좀 이렇게 매끄럽고 좀 적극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은 또 저희의 컨설팅 결과물의 퀄리티를 또 상승시켜 줄 수 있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 이런 네 가지 그 인재상들을 좀 모두 사실 네 가지를 모두 확보하고 완벽하게 가지고 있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한두 가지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저희와 함께 이제 협업하고 조금 성장해 나가면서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뭐 저희가 컨설팅업을 함에 있어서 이 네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가져야겠다 이런 부담감은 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저희 채용 동향입니다. 저희 지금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임, 선임, 책임급, 음, 책임, 직급에 대해서 좀 폭넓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전원 모두 컨설턴트 직으로 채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년제 대졸 학사 이상의 신입과 경력직을 좀 적합 인력으로 보고 있고, 또 주요 직무 내용은 저희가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과학기술 분야의 정책기획을 주요 업무 내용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대사항으로는 이공계 및 경제 경영 분야의 학위 전공자, 또 석사, 박사 학위 소비, 소유자, 소유자, 또 저희의, 어, 회사와 같이 과학기술 정책 및 기술기획, 또 기업 컨설팅의 유경험자, 또, 어, 그 다음에 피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을 또 우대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입사 지원회 같은 경우에는 절차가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인크루트 홈페이지에서 상시 지원 접수를 받고 있고요. 여기서 이력서랑 또 간단한 자기소개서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일 차 서류 확인 후에, 어, 합격하신 분께 개별적으로 면접 일정에 대해서 연락을 드리고 또 저희 회사 측 실무자와의 대면 면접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하시게 되면 합격자 안내랑 함께 입사일에 대해서 조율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 다음 복리후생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죠. 이제 우선 기본적으로 저희 뭐 식대라든지 회비, 경조비, 명절, 명절 등에 대한 지원금은 당연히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가 학위 취득에 대해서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주시는 편이세요. 그래서 회사를 다니시면서 석박사 학위 과정을 다니실 수 있게 배려를 받으실 수 있고, 또 석박, 석박사 학위를 취득한 후에는 또 연봉에도 반영이 됩니다. 뭐 그거 팀장님이나 임원진 분들이 받으, 받는 뭐 그런 그 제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도 신입사원 시절부터 그 석사학위에 대한 일반 대학원을 다니면서 석사학위 과정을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입사를 하시면 모두 공평하게 배려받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교육과, 교육과 생활에 대해서도 현재 코로나 때문에 활발하지는 않지만 좀 사내 동호회나 워크샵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 그 밖에도 업무에 대한 좀 도움이 될 법한 외부 교육을 원하시면 내부 검토 후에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근속 포상이 있는데 삼 년, 오 년, 칠 년, 십 년 단위로 삼 일, 칠 일, 십 일, 십사 일에 대한 어떤 그 휴가가 지원되고 또 백만 원 단위의 포상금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아휴직이랑 또 단무, 단축근무 제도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유연한 근무 환경을 마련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현재 사내에도 육아로 인해 재택근무나 단축근무로 좀 전환하셔서 재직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청년 내일 채움공제가 있는데 특히 사회초년생 신입사원분들께서는 좀 청년 내일 채움공제를 통해서 금전적으로 좀 좋은 기회를 마련하실 수 있겠고, 또 그 외 경력직 분들께서도 과학기술인 공제나 중소기업 복지 플랫폼 등을 통해서 저축 세제에 대한 혜택을 마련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매년 연말 성과에 따라서 우수자를 대상으로 성과급이 포상되고 그 밖에도 쾌적한 환경에서 근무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리후생이라기보다는 좀 조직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저희 주 연령층이 이십, 삼십 대이기 때문에 좀 밝고 수평적인 조직 문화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제가 따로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 대가 삼십이 퍼센트, 삼십 대가 사십오 퍼센트, 총 칠십칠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리고 매달 셋째 주 금요일은 오후 네 시 조기 퇴근의 날이기 때문에 싫으셔도 퇴근을 해야 되는 날입니다. 어, 그리고 회의는 필요할 때만 하고 업무에 집중하는 조직 문화이기 때문에 월례 회의라든지 주간 회의라든지 조금 이런 불필요한 회의 준비를 하느라 업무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굉장히 지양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회식이나 술자리에 대해서 이제 많이 이제 생-, 그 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저희 회사는 싫으면 싫다고 말하고 이제 희망자만 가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절대 강요는 없고요. 그리고 저도 퇴근 후에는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원하지 않는 날은 그냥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어, 컨설팅업이 결국에는 사람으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직원이 가장 회사의 큰 재산이고 또 당연히 회사에서 가장 먼저 챙겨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다른 얘기긴 하지만 회사 위치가 칠 호선 학동역 칠 번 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치적 접근성이 조-, 뛰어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제 기업 컨텐츠, 기업 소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구직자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최근 이슈를 들어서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요, 이제 궁금한 점들 질문으로 올라온 것들 받아서 답변 드리는 실시간 큐 앤 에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질문들이 올라왔는데요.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신입과 경력 채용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어, 저희 현재는 이제 신입과 경력 채용 비율이 최근에는 이제 한 오십 대 오십 정도로 좀 비슷하게 뽑고 있고요. 네, 그런 추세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전공이 직무에 적합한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어쨌든 저희가 과학기술 분야의 정책 기획이기 때문에 사실 인문과 좀 이과 그 계열이 좀 합쳐진 그런 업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거-, 과학기술 분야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이과 계열이나 공과대 계열 쪽에 있는 분들을 조금 우선시하고 있지만 경영 경제라든지 또 그 밖에 인문 계열 분들도 저희가 좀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회사에도 지금 저희 팀에도 미술 이론이라고 좀 그런 예체능 계열의 분도 채용을 해가지고 일을 같이 하고 계시거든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충분히 이제 본인의 능력이나 좀 컨설팅업에 맞는 역량을 가지고 계시다면 충분히 저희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선호하는 전공이 있지만 의지만 있다면 또 상관없이 일할 수 있는 곳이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네.
경력이 있어도 혹시 신입으로 지원이 가능한가요? 궁금하시다고 하는데요.
어, 컨설팅업에 경력이 있으신데 신입으로 지원을 해주신다면 저희야 경력 있는 신입이니 <laughs> 좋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경력 있는 신입분들을 환영한다고 하십니다. 네, 또 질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신입사원에게 아, 이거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 와서 일하려면 이런 역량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추천하시는 게 있을까요?
우선 제가 소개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저희가 다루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데이터가 이제 처음에 보시기에는 이 데이터도 중요하고 저 데이터도 중요하고 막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신입사원 분들께서는.
네.
그래서 그 데이터 중에서도 좀 중요한 데이터가 어떤 거고 또 이 데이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시사점 뭔지 좀 그런 통찰력이 사실은 필요한 직업이고요. 그런데 이제 신입사원 분들께서 이게 갑자기 또 되는 부분은 또 아닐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또 회사 선배분들이나 충분히 이제 팀장님급 정도에서 다 도와주시고 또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크게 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또 다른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다니면서 이건 진짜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이건 어떻게 보면 회사 소개를 해주셨지만 주관적인 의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어, 우선 제 입장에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입사원 시절부터 대학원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장려를 해주시는 거는 정말 고, 감사드리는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그 밖에도 뭐 저희가 이런 외부 교육이 있는데 좀 듣고 싶습니다라고 건의를 하면 거기에 대한 이제 금전적이라든지 아니면 좀 배려를 해주시는 편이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 개발에 있어서는 정말 좋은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회사에 입사해서도 계속적으로 좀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은 곳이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이거 개인적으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이제 업무가 힘들진 않을까, 야근이 많지는 않을까, 이런 근무 환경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가요?
우선 컨설팅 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질에 야근이 많은 곳이라고 이렇게 겁을 먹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사실 야근이 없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는 부분이고 컨설팅 업이기 때문에 바쁠 때는 정말 바쁜 상황이 오거든요.
음.
그래도 저희가 예를 들면 뭐 회사에서 그것도 충분히 배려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주 정도의 뭐 업무 기간이 되게 바빠서 야근을 했다면 충분히 그거에 대해서 휴가를 주시고 또 쉬는 그 일정을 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일할 땐 일하고 쉴 땐 쉬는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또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회사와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은 그런 바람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기업이 생각하는 방향성, 어떻게 이 기업이 어떤 비전을 갖고 나아갈 것인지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 우선은 저희 기업이 좀 컨설팅 업 치고는 생각보다 이제 업력이 좀 긴 편이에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한테 이렇게 교육도 지원 많이 해주시는 측면에 있어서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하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제 위치나 어떤 그런 거에 좀 안주하지 않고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고 또 함께 직원들과 커가자 하는 좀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한 가지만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사하면 초반에 직무 교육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어, 저희가 처음에 이제 오티 그 신입사원 교육이 있고 또 이제 별도로 저희가 아까 특허를 관련해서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업무에 활용한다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하는 기회가 있기도 하고 좀 그렇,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직무 교육, 기본적인 직무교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수제도를 통해서 보통 같이 일하시는 페어 하시는 선배분들에게 좀 직접적으로 교육을 받는 식으로 그래서 실무를 좀 교육하는 그런 제도로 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더비엔아이에 대한 실시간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더비엔아이 강슬기 선임님 감사합니다.